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세금 문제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세금 문제로 시험하는 겁니다. 책 잡아가지고 법에 걸리면 이제 고발해서 예수님을 잡아 넣으려고 이제 이런 시도를 이제 한두 번 하는 거 아닌데, 예수님이 이 문제 아주 지혜롭게 말씀하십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세금 문제는 예민하죠. 그 당시에는 로마 식민지하에 있어요. 그 세금을 내면 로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세금 문제는 아주 예민합니다. 그래서 세리와 죄인이라 말 들어보셨죠? 이 세금 거두는 세리, 이들은 매국노예요. 나쁜 사람으로 치부됩니다. 세금을 내는 데 있어 식민지로서 세금을 내면 많이 착취당하죠. 착취당하는 이곳에서 세금 문제로 시비 걸 때 예수님의 말씀 잘못하면 걸러듭니다. 이렇게 이런 예민한, 정치적으로 예민한 이런 문제 가지고 예수님에게 시비를 건다. 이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예민한 문제 가지고 질문해서 그 대답을 가지고 말꼬리 잡는 사람들 그때나 지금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말이요, 겉과 속이 다릅니다. 뱀의 혀를 가졌어요. 오늘도 그 본문에 한번 보세요. 뭐라는지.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이신 거 우리가 압니다. 이럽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선지자 그 이상으로 호산나 호산나 했던 그 아이들의 찬양처럼 메시아에게는 하는 말이죠. 메시아에게는 하는 말이죠. 참되시고 진리로 도를 가르치고 아무도 걸기는 일 없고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는다. 마치 메시아로 혹은 하나님 아들처럼 말해놓고는 그 다음 이제 질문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 앞에 말은 그냥 칠해고 뒤에 말이 이제 진짜 말이죠. 그 앞에 이 칠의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는 이유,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좋게 생각합니다 하고 예수님에게 긴장을 풀게 하는 겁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속에 있는 말을 하고 그 속에 있는 말을 딱 잡아가지고 이제 덫에 걸리게 하는 거죠. 나쁜 사람들입니다.
17절에 이제 이런 질문해요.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바치지 않는 것이 옳습니까? 하고 세금 문제로 시비 걸어요. 이거요. 유대인 간에도 세금을 바쳐야 한다면요, 매국노. 안 바쳐야 된다면 그러면 또한 반역자. 이런 취급을 받아요. 그리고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헤롯 당원, 16절에 헤롯 당원 나오죠. 이런 사람들 각자 그 자기 분파마다 이해관계가 다르거든요. 세금에 대한 생각도 달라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도 이렇게 분쟁이 있는데 예수님에게 와서 그렇게 질문을 한다. 어떻게 대답하든지 예수님은 어느 한쪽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사회적으로 매장하려고 하는 겁니다. 18절에 예수님이 이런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예수님은 사람을 아십니다. 아시고 사람을 대하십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일꾼은 사람을 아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아시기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사람의 생각을 파악하는 능력이 있어야죠. 그 사람을 알아야 사람을 얻죠. 사람을 모르는데 저 사람이 무슨 마음인지, 아 다르고 어 다른데 그걸 분별 못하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혜는요, 그 사람을 아는 지혜에다가 그 사람의 영혼을 이끌 수 있는 지혜, 이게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아시는 거예요. 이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이 당원들, 이들의 그 속셈이 어떠한지 아시고는 악하다 하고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냐, 대놓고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직설적으로 이 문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그럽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금 내는 돈 한 데나리온을, 동전이에요. 한 데나리온 하루 일당 정도 됩니다. 가져와서 보여줘요. 예수님이 그 동전에 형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 것이냐? 그 가이사, 로마 황제의 그림, 황제의 글 있는 거예요. 가이사 것입니다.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그런즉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하신 결론인데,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놀랍게 여겼다. 뭐 답을 뭐 분명하게 뭐 받았다 이게 아니고요. 전혀 생각지 못한 답을 받고서 이들도 당황한 겁니다. 자기들도 어쩌지 못하고 그냥 뭐지 하고 돌아가게 된 겁니다. 고로 예수님의 이 말씀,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이 말씀은 분명한 메시지가 없어요. 바치라, 바치지 말라 이런 게 아니에요. 이들이 놀랍게 여긴 것처럼 우리도 놀랍게 여겨야 합니다. 그 앞에 성전 권위와 관련되는 문제에서요. 예수님에게 대제사장들하고 그 장로들 시비를 걸었죠. 너가 어떤 권위로 이렇게 성전에서 이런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성전을 뒤집었느냐라고 권위 문제로 시비 걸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들에게 또다시 반문하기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거냐, 요한 자신의 자의적인 그런 일이냐라고 물었어요. 이 사람들이 대답을 못했어요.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도 대답을 하지 않겠다라고 넘어갔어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세금을 내라도 아니고 내지 말라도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에서도 우리가 답을 이제 얻고자 한다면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면 돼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면 돼요. 아주 단순해요. 세금이 뭐예요? 우리가 나라의 혜택을 받았을 때에 그 혜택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구성원으로서 보답하는 거 아닙니까? 혹은 앞으로의 혜택에 대해서 기대하면서 또 우리가 투자하듯이 바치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가이사 혹은 이 나라의 시민, 국민으로서 나라의 혜택을 받죠. 시민의 혜택을 받잖아요. 그러면 받는 만큼은 세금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하나님에게는 혜택을 안 받나요? 하나님의 은혜는 안 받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이사의 혜택을 포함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그 세금을 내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은 혜택이 있으면 감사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바치란 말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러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 정말 A다 B다 말씀하신 건 아닌데요. A와 B를 확실하게 동시에 말씀하신 겁니다.
앞에 17장에 또 세금, 이 세금 문제는 아닌데 성전세 문제가 나오죠. 그 사람들이 뭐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느냐 안 내느냐 이제 왈가불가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성전세에 대해 이야기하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성전에 하나님의 집에 세금을 낼 필요는 없다는 그런 논지인데, 그러나 세금을 내요. 왜 세금을 내느냐? 사람들이 시험에 들까 봐. 그래서 세금을 내는데 세금을 어떻게 내느냐 하면 낚시를 해서 그 고기 입에 동전을 가져오게 하는 겁니다. 그 진짜 제자가 가서 낚시를 하니 그 고기의 입에 한 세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금을 낸 겁니다. 성전세는 반세겔 반세겔이거든요. 그래서 제자 그리고 예수님의 세금을 낸 거예요. 안 내도 되는 세금 낸 겁니다. 그 세금 어디서 구했냐? 낚시했어. 일해서가 아니고 낚시를 했어. 하나님이 그 동전을 주신 거죠. 세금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가 안 바쳐도 되는 거 바쳐야 될 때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세금 문제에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지 말라는 거는 우리가 내야 될 세금은 그냥 내시면 됩니다. 아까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것하고 가이사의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공평하고 구별을 하느냐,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무지해요. 무엇이 하나님 것이냐는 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것이고 모든 거 하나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치는 거는 무한해요. 그러나 가이사는 가이사가 우리에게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한계가 있죠. 어느 정도지 전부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나라의 시민 국민으로서 해야 할 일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바치는 것은 전부예요. 저는 시민, 국민 이전의 성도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이 이게 정상이지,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나의 애국심, 나의 어떤 그 열정 가지고 내 인생을 바친다. 아, 그거는 헛되다 봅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하는 그 전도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바리새인들 혹은 헤롯 당원들처럼 이런 예민한 문제 가지고 사람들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맙시다. 그리고 목사도 이런 문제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세요. 시험 든다는 거는 책잡을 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정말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질문을 해야지 이런 정치적 의도 가지고 질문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 이 참 믿음은 없이 그냥 막 머리말 굵어진 사람들이 이런 말로 목사, 장로, 성도들 책 잡아가지고 걸러 넘어지게 한 사람이 적지 않아요. 그러지 맙시다. 우리 말에 있어서 진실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금 문제 말씀 읽었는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지혜롭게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해야 할 거, 바쳐야 될 거, 해야 할 일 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할 일을 하게 하소서. 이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잘 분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